꿀피부 홈케어를 위한 갈바닉 마사지기 TOP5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피부 고민 해결에 도움을 줄 제품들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Reverse 다용도 갈바닉 피부관리기로 매일 빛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77,170원으로 뛰어난 효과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IYA 이야 갈바닉 마사지기로 빛나는 피부를 만나보세요. 집에서 간편하게 고주파 진동 클렌징과 피부관리를 할 수 있어요. 39,900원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피부 탄력과 생기를 되찾아줄 기회. 고주파 갈바닉 마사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한 홈케어로 맑고 건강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43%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피부 고민, 이제 안녕. ERAN스타 갈바닉 마사지기로 54% 놀라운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LED, EMS, 진동 클렌징, 토탈 케어까지 2만원대로 빛나는 피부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부 탄력, 리프팅 효과를 집에서 딥써마 프리미엄 고주파 마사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7% 파격 할인. 지금 바로.